야, 손에 땀난다, 야. 어... 위로 올라가래요? 줌 해서 보라는데? 음, 좋아. 어, 오케이. 음, 좋아요. 일단 올라가자. 뭐 먹었지, 너? 꽃 안 먹어지나요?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아. 어, 되게 사람, 음, 곰들이 없어서 좋다. 그죠? 부금 굉장히 평화롭지 않아요? 오케이. 저기 뭔데 뭐가 없어. 오, 무지개도 있다. 오, 깨끔스. 음, 초콜릿이군. 이렇게 여기 피도 있고요. 이런 거. 메아리 울리는 거 들려요? 어. 굉장히, 음, 뭐야 이 새끼. 총! 총, 총. 총 줘, 총. 분명히 아까 아무도 없었는데 어디서 이렇게 나오냐? 이거 써야지. 잡았을까? 잡았어, 잡았어. 봤어? <laughs> 녀석. 별거 없군. 이 갑옷은 먹는 게 나을까요? 안 먹는 게 나을까요? 어, 많이 차네? 저기 갈 수 있을까? 저기? 체크포인트가 있잖아, 우리, 우리에게는. 그치? 나 갈 수 있겠지, 여기? 갈 수 있어. <clears throat> 화이팅! 아, 오빠, 오빠가 해볼게, 얘들아. 음, 간다. 여기 그냥 가면 되는구나. 길이 있는데 나는 왜 맨날 길을 못, 못 찾지? 여기는 못 올라가겠죠? 절대로? 아닐 거야. 그, 일부러 가게 하기 위해서 약간 그런 꼼수를 부린 것 같아. 그죠? 그런 느낌이죠? 여기서 이제 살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어, 조심 조심. 오케이. 왔습니다 왔습니다. 여기 뭐야? 오! 잠깐만요. 그리고 여기로 가야 되는 건가? 그렇지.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음흠. 올라가래요. 어! 어휴, 죽는 줄 알았어. 아니 왜?
태초마을.
누가 태초마을이래. 야근님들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서 떨어지면 어떡하냐. 빨리 갈게요. 아 정말 루즈해진다. 이렇게 자꾸 죽으니까 나도 하기 싫어지고.
안녕하세요.
Loser 여기 있다. Loser라니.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할 수 있어? 그렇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 Loser라니 이 녀석아. 어디서 쏜 거야? 어디 있어 이 녀석들. 저기 있군. 봤냐? 이게 형의 사격 실력, 사, <laughs> 사격 실력이다. 예, 서서 죽었죠? 어, 박혀 죽었어요 여기. 예. 정말 미안하네. <clears throat> 초콜릿 먹어야 돼. 여기 초콜릿 있는데 또 여기다 이렇게 또 숨겨놨구나 이렇게. 어? 음, 좋았어.
여기서 아까 어, 여기서 어떻게 하지? 일단 여기 가고, 여기서 어 그래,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아, 여기 가는 거라고? 안녕! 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잠깐만, 어떻게 돌아가야 돼? 여기 맞지? 일단 여기 내려가는 것 같아. 오후. 오! 나 고소공포증 있는데, 어. 아! 예. 넘어왔습니다, 어떻게든. 이거 누르고요, 버튼. 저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 어, 이게 내려온다고? 저게 움직이는구나. 다시 올라가야겠다, 그치? 어, 다시 올라가고요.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는 거야? 잠깐, 잠시만요. 길이 안 보이는데? 자, 길을 봅시다. 여기 가서 여기서 이쪽으로 점프를 하는 건가 봐. 그쵸? 오후. 오! Yes. 아, 손에 땀난다. 오케이. 어, 점프가 안 됐어요. 그렇지. 나왔어. 이거 왔는데 어떡해. 어디서 쏘는 거야? 어디야? 누가 쏜 거야, 나? 어, 얘네들 봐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이거 뭐야, 이거? 죽어라, 이 녀석들.
잘한다 나, 그치? 와, 많이 왔다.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 응? 자, 여기 한 바퀴 돌아서 왔고요. 여기서 이제 넘어가는 거겠지? 그래, 그건 맞는데 펌프를 이렇게 돌리는 거구나. 빠르게 점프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그리고 오케이. 좋죠? 그래, 너가 loser다 이 녀석아. 다음 건가? 아, 아직 안 돼. 멈출 때까지 기다릴게요.
Don't wanna give up.
총총. 어디 있어? 어디 쓰는 거야? loser라니 이 녀석아.
너 말넘심이다. 조절하니. 너무 많이 나오는데 얘네들? 피 좀 줘요. 개피해요 여러분들. 피 좀 주세요. 피 좀 주세요. 하, 에너지가 없어요. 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여기인가요? <clears throat> 여기, 아, 엘리베이터구나. 올라갈게요. 음, 맞아요. 리츠가, 어, 진짜 리츠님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음. 아니, 엘리베이터 이렇게 빨라요. 저기요. 아니, 어디까지 가? 어, 무서워, 형님. 아니, 아니요, 저기요. 아, 무서워요. 내려주세요. 어, 바로. 어, 새다. 아, 아, 아쉽다. 이거 부시는 건가 봐. 안 부셔졌네? 음, 추운 곳인 것 같아요. 오, 설산. 눈이 엄청 많이 왔네요. 왜 도망가냐?
쭈빼기.
이제 샷건을 쏘네, 얘네들? 샷건이에요, 여러분. 어, 광부들이 여기서 있었나봐. 여기 뭐 없, 없나? 어, 없나봐요. 여기 쏴서 죽이는 건가 봐, 이렇게. 자, 이렇게. 음, 멋있어. 어디까지 가니? <laughs> 아, 안 돼. 시체가, 시체가 터졌어요.
산탄총알 줬어. 어디까지 가, 저 시체?
No!
이거는 뭐야? 아이스크림인가? 이거 아이스크림인가봐. 아이스크림이네요. 맛있겠다. 어, 이거 뭐야? 저 실루엣 뭐야? 어, 뭔가 신비스러워. 뭐야? 들어가도 되겠지? 죽은 거 아니겠지? 여러분, 저 죽었나요? 어, 어디야? 블랙홀이, 블랙홀이 나를 빨아들였어요. 안 돼! 안 된다고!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디지? 음, 그곳은 평화로움.